리질리언스박 공부합시다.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으로 하시고 제가 설명한 부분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. 가끔 업데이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 스테픈 프로그램 업데이트. 그럼 미리 공지를 하죠. 예, 하루 전에, 일 일 전에 공지를 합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, 뭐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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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로 해서 어, 다섯 시에 한다, 뭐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게 있으면 더하기 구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십사, 열네 시 하니까 오후 두 시. 예. 오후 두 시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나중에 뭐 정확한 공지사항 읽어보시면, 예, 뭐 이런 영국 표준시인가 뭐 그런 거에서 다섯 시라 한국 시간으로 플러스 구 하면 그리고 오후 두 시 뭐 이런, 이런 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업데이트를 하는데요. 업데이트를 할 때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업데이트 시 주의사항. 예. 일단 업데이트를, 어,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 까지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업데이트. 근데 뭐 어쩔 수 없이, 예, 이게 연장이 돼가지고 일곱 시까지 한다는 경우도 가끔 있었습니다. 시간이 늘어났다는 거죠. 뭐 정확한 시간이 이건, 이건 아닌데 늘어났다는 거죠. 그러면 나는 열 시까지 에너지를 다 사용해야 되는데 만약에 또, 예, 이게 아홉 시까지 한다고 하면 이 운동을 못하고 이걸 에너지를 버릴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낭비죠. 이렇게 되면 상당히 난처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오후 두 시부터 한다고 했으니까 이 전에 최대한 많이 운동을 해서 이걸 에너지를 비워놓는 거죠. 업데이트 전까지 운동을 좀 해가지고 달려가지고 에너지를 최대한 많이 비워놓는 거죠. 그러면 뭐 아홉 시까지 해도 좀 여유가 되죠. 그럼 아홉 시부터 또 운동을 좀 하면 되니까 열 시에 초기화 되죠. 그죠? 초기화. 그래서 이런, 이런 방법으로, 예, 업데이트 하기 전까지 최대한 많이 비워놓고 업데이트 하면 그 다음부터 좀 운동을 다시 하면 뭐 크게 문제는 없더라고요. 예. 그렇게 하시면 이 팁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좋고, 하나는, 음, 업데이트가 끝나고 업데이트 끝났을 때, 끝나죠. 끝나면 예를 들어 오후 아홉 시. 그럼 이제 오후 아홉 시부터 운동을 시작하려고 막 했는데 프로그램 작동이, 작동이 안 돼요. 왜냐면 엄청 많은 사람이 이제 시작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남아있는 에너지를 막 소진하려고 하니까 너무 많이 하니까 작동이 안 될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에러가 막 날 수도 있고요. 에러, 에러가 날 수도 있고 업데이트 에러가 날 수도 있어요. 예. 업데이트를 했는데 요게 에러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. 에러. 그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오후 아홉 시에 끝났죠. 그럼 일단 안 하는 거, 운동을 아, 하지 마세요. 지금은 좀 뭐 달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합니다. 운동 일단 안 합니다. 안 하고 뭐 네이버 카페나 예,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보면 뭐가 된다 안 된다 뭐 이상하다 뭐 그런 얘기가 엄청 많아요. 그럼 이제 이 운영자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이 스테픈에다가 연락을 해가지고 문제가 된다. 한국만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도 전부 다 뭐 문제가 된다 막 이렇게 뭐 연락을 하겠죠. 그러면 이제 많이 좀 고쳐지겠죠. 그죠? 고쳐지겠죠. 그러고 나서 좀 시간을 좀 최대한 끌고 끌다가 이제 하다 보면 좀 그나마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. 저는 그렇게 하고요. 그 막 시작됐다고 막 하다 보면 이상하게 나 이상, 이상하게 작동되는 경우도 있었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좀 최대한 천천히 업데이트가 끝났을 때 최대한 천천히 다른 사람이 뭐 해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반드시. 그 사람들한테 좀 물어보고 카페 가서 얘기도 뭐 얘기도 좀 들어보고 무슨 글이 올라와 있는지 뭐 이거 에러가 났다 뭐 이런 식으로. 그럼 좀 기다리면 처리가 되니까 그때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한번 얘기해 봤고요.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으로 하시고 제 설명이 완벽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. 리질리언스 박이었습니다.